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정말 귀하신 분이 오셨습니다.
<laughs> 네. 아, 반갑습니다.
예. 웃음계 대부이시고 웃음계 지식인이시고,
<laughs> 아, 영광입니다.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우리 키움TV의 시청자를 위해서 인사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국유머전략연구소의 최규상입니다. 네. <laughs> 와, <laughs> 반갑습니다.
일당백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요즘도 바쁘시죠?
네, 굉장히 바쁘고요. 봄철이라 그런지 몰라도 많은 기업들도 가서 강의를 하고 있고, 요즘에는 열심히 책을 쓰고 또 유튜브도 찍고 있습니다.
8권의 책을 내신 진짜 바작의 작가이시면서 유머 쪽에서는 거장이신데, 책 소개 좀 해주시면.
<laughs> 네. 아, 제가 8권의 책을 썼고요. 이 책을 쓰게 된 계기가 있어요. 처음에 아내한테 제가 유머를 하나씩 하나씩 했거든요. <laughs> 그러다가 보니까 <laughs> 8년 동안 제가 집에 가면은 책이 850권이 있어요. 그래서 유머책을 850권 있는데 그 책을 아내하고 유머를 하게 되면서 이 일을 하게 됐고, 그게 8권의 책이 됐어요.
와,
정말 아침마다 제가 제 아내한테 유머를 해주고 있거든요.
행복하시겠어요.
<laughs> 저는 좀 만만치가 않은데 저는 어려워요.
<laughs>
힘들어요. 근데 아내는 엄청나게 행복할 것 같아요.
그러면 소장님한테 유머란 뭐지요?
네. 아, 저에게 있어서 유머는 제가 보니까 사탕인 것 같아요.
사탕.
그래서 저는 유머 강사라고 하지 않고 사탕팔이라고 그래요. <laughs> 왜냐면은 울고 있는 애기들 그치게 만드는 가장 쉬운 방법이 뭘까요?
아, 사탕이네요. <laughs>
<laughs> 눈깔 사탕이 요딴만한 거 그냥 딱 꺼내가지고 입에 딱 물려주면은, 일단은 입에 들어가면 울 수가 없는 거죠. <laughs> 예, 그래서 울고 있는 아이에게 이렇게 사탕을 물려주듯 달콤함을, 기분 좋음을 전해줘서 웃음을 그치게 만들듯이 요즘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맞네요. <laughs>
불경기라고 그러고 불황이라고 그러는데, 그렇게 힘들고 아픈 사람들에게 저는 이 사탕 하나를 딱 물려줍니다. 이 웃음과 유머라는 사탕을 사람들에게 물려줘서 삶의 자신감을 얻도록 도와주는, 기쁨을 찾을 수 있도록, 예, 그런 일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예. 소장님은 사실은 제 키움TV에 저한테 교육받은 사람한테는 이미 알려주셨어요.
네. 아, <laughs> 네.
제가 강의 중에 소장님 얘기를 하면서 웃음에 대해서 얘기했기 때문에 그 웃음을 한번 <laughs> 좀 웃어주셔야 돼요.
네. <laughs>
제가
와. <laughs>
하하하 이거를 잘 못하는데, 자, 그럼 기왕이면 같이 웃었으면 좋겠어요.
네. 아, 좋습니다.
우리 들으신 분하고 같이 한번.
네, 여러분, 하루에 한 번만 웃어도 저는 삶의 자신감을 완벽하게 회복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람들에게 박장대소를 권하고 있고, 저 또한 박장대소를 하고 있는데요. 박장대소 순서가 그렇죠. 이렇게 박수를 먼저 치는 거예요. 박장. 그래서 박수를 치면서 웃음을 얻는 게 박장대소인데 저는 하루에 한 번씩 꼭 웃습니다. 하루도 빠짐없이 12년 동안 웃고 있어요. 이렇게 하는 거죠. <laughs> 카메라 보면서 웃으니까 부끄럽습니다. <laughs> 네.
야, 오랜만에 그 소장님 웃음소리만 들어도 기분이 좋아지네요.
네. 와. <laughs>
우리 미용인들은 이 웃음을 기억할 겁니다.
감사합니다.
이걸 같이 틀어놓고 샵에서 웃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침에 업무 시작하면서 전 직원들이 함께 웃을 수 있다라면은, 이렇게 박장대소를 웃을 수 있다라면은 그 어마어마한 에너지를 공유하는 거거든요.
음, 음,
그리고 이 에너지를 고객들에게 전해주는 거예요.
그렇네요. 음, 음. 그러면 아까 사모님한테 8년 동안 아침마다 유머를 해줬다 그러는데, 혹시 오늘은 어떤 유머하고 오셨는지?
예. 예. <laughs> 아, 오늘은요, 오늘은 이 유머를 해줬어요.
예. 음.
여러분들, 대한민국에서 제일 좋아하는 할아버지가 있는데 누군지 아세요?
우리.
대한민국 아줌마들이, 할머니들도 좋아하는 최고의 스타는 송해 할아버지잖아요.
음. 아. <laughs>
<laughs> 90세가 넘어가지고도 열심히 돈을 벌어가지고. <laughs> 네.
그러네요. <laughs>
근데 그 송해 씨가 뭐, 이게 재미난 위트가 있는데, 자, 그랬어요, 아내한테. 여보, 송해 할아버지가 샤워를 하고 나오면은 그 할아버지 그때 뭐라고 부르는지 알아? 간단합니다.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뽀송뽀송해.
아. <laughs> 뽀송뽀송해.
<laughs> 그러면서 아내한테 그걸 먼저 하고 나서 이 질문을 했어요.
예. 음.
아, 여보, 근데 송해 할아버지가 믿는 종교가 뭔지 알아? 송해교.
<laughs> 제일 예쁜 교회네요.
아, 네.
송해교. 아.
네. 저희가 아재 개그이기 때문에 아재 개그를 같이 하면서, 그러니까 같이 웃고 히히덕거립니다.
음.
중요한 건 부부가, 한 집에 사는 부부와 가족들이 아침에 이런 아재 개그를 통해서 웃음을 나누고 기쁨을 나누고 자신감을 나눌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제가 그렇게 했더니 <laughs> 아내도 매일 유머를 준비하거든요.
음.
제가 이렇게 하고 자기도 기분 좋으면 저한테 해주는데 아내가 했던 유머 정말 좋은 게 하나가 있어요.
아. 음. 음. 예, 뭔데?
이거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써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가축이잖아요. 소, 돼지, 닭, 개들은 다 집안에서 사는데 유독히 그 집안에서, 아니, 그러니까 집에서 키우지가 않아.
음. 예, 예.
시골 농가에서도 키우지 않는 동물이 어떤 동물인지 아세요?
음.
양이래요, 양.
양.
예, 양은 대관령에 가야만 있는 양이잖아요.
음.
왜 집에서 안 키우는지 아세요? 왜 양양을 키워?
양양 그릴까봐. <laughs>
<laughs> 왜 집에서 양을 안 키우냐면은 양도 소득세를 내기 때문에.
음.
양도소득세를 내기 때문에.
아, 양도 소득세 이거 잘해야 되네.
<laughs> 그거는 저희 집사람이 했던 유머인데, 서로 짜고 치듯이 서로 이렇게 퀴즈든 아재 유머든 아재 개그든 하면은 서로 웃어주고 더 크게 웃어줍니다.
아,
근데 세상에서 이 유머 하나로 기쁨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이 정말 놀라워요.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 정말 중요한 게 제가 아내하고 이 유머를 계속 하다 보면 노하우가 생기게 되고, 아내하고 나눴던 유머는 여러분들 100% 여러분들이 고객에게 해줄 수 있다는 거예요.
써먹을 수 있다.
예.
자, 여기서 우리 미용인들이 사람을 대하는 대면 직업이란 말이에요.
예. 네. 네.
그래서 이 샵에서 고객과 빨리 친화력이 생기고 소통할 수 있도록 웃음 코칭.
아.
아, 오늘 오신 김에 몇 가지 팁만 좀, 몇 가지 팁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네. 많은 분들이 웃으면 좋다는 것은 다 알아요. <laughs> 근데 이게 실제적으로 사람을 만날 때 더 중요한 건 고객을 만날 때 웃는다는 거죠. 이게 쉽지가 않을 때 사실은 사람을 고객을 만나기 전에 우리가 연습을 좀 해야 돼요. 저도 아침에 일어나면 아까 우리 박장대소 한번 했잖아요. 이렇게 박장대소 하거든요. <laughs> 크게 웃기도 하고 또 눈을 감고 웃기도 해. <laughs> 이렇게 웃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내 안에 이게 온몸에 있는 기와 에너지가 얼굴로 올라오면서 즐거움이 얼굴에 가득 차거든요. 그런 상태에서 내가 기분 좋은 에너지 상태가 되어야 돼요. 이게 의도적으로 의식적으로 고객을 보면 웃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는데, 그 이전에 내 안에 에너지, 웃음으로 만드는 긍정적이고 기쁨의 에너지, 자신감의 에너지를 채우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한 가지만 꼭 알면은요, 정말 고객의 마음을 열게 만들고 고객과 좋은 호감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 방법이에요. 예. 어떻게 하냐면요, 웃음을 예열해 보세요. 손님을 만났을 때 이렇게 대부분의 사람들이 사람을 만나면은, 고객을 만나면은 눈을 마주치면서 웃거든요. 안녕하세요. <laughs> 근데 그게 너무 형식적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웃음을 예열한다는 건 뭐냐면 딱 이 2초에서 3초 전에 고객이 저기서 멀리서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럼 내가 먼저 스스로 어떻게 해요? 웃어보는 거예요. <laughs> 네, 웃는 거예요. <laughs> 네, 오셨어요? <laughs> 그러면은 웃으면서 그 웃음의 에너지가 연결이 돼서 고객이 보게 되면, 상대방이 보게 되면 이 사람이 정말 날 반겨하고 좋아서 웃는 것처럼 보입니다. 네, 자, 한번 해볼까요? <laughs> 자, 고객이 오면 어떻게 해요? 2, 3초 전에?
<laughs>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오셨어요. <laughs> 이 방법 하나. 여러분들 누구를 만나더라도 이 웃음을 예열해 보세요. 여러분 전화 있죠. 전화로도 고객과 우리가 소통하고 예약 잡고 많이 하잖아요. 근데 고객이 전화로 오면 어떻게 할까요? 똑같이 웃음을 예열해 보세요. 어떻게 할까요? 띠리리. 자, 핸드폰 번호, 이게 핸드폰 소리예요. <laughs> 자, 띠리리 울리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이렇게 전화를 하고, 네, 여보세요. 도나 레음으로 하는데, 그러면 되게 기분 나쁘다. 듣는 사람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예, 파나 솔 음으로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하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배우잖아요. 서비스 시간에. 네, 안녕하세요. 하는데, 네, 반갑습니다, 고객님. 이렇게 하는데, 파나 솔음이 자연스럽게 나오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웃음을 예열하는 거죠. 띠리리 울리면은, 자, 한번 해볼게요. 자, 가볍게 미소를 짓는 거죠. <laughs> 네, 여보세요.
띠리리.
반갑습니다. 최규상입니다. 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면 딱 전화를 받기 2초 전에만 웃음을 미리 웃어보면서 전화를 받으면 정말 기분이 좋아요. 제 인생에서 가장 아내에게 사랑받는 건 바로 그거였어요. 옛날에 아내가 전화를 오면은 제가 항상 그랬어요. 남자들, 여러분들 경험 있잖아요. 집에 가면 남학생 있으시잖아요. 어떻게 받아요? 이렇게 받아요. 남학생들 전화 어떻게 받아요? 아내 전화를 이렇게 받잖아요. 왜 그래? 무슨 일이야? 정말 기분 나쁘잖아요. 근데 제가 아내한테, 그 아내가 전화 왔을 때 이 방법을 똑같이 적용해가지고 이렇게 했어요. 아내가 띠리리 전화 온 거예요. <laughs> 네, 여보세요? 여보, 나야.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아내가, 당신 좋은 일 있어? 왜 이렇게 오늘 기분이 좋아? 왜 이렇게 행복해? 당신 목소리 너무 좋아. 이렇게 하는 거죠. 예, 여러분, 누구를 만나더라도 2초에서 3초 정도 웃음을 살짝 예열하면서 그 에너지로 고객들을 만나고요. 또 전화도 미리 살짝 2, 3초 전에만 웃으시면서, 네, 전화로 이어간다라면은 듣는 사람 정말 행복해집니다. 네, 저는 그게 여러분 고객을 뭡니까? 고객의 감정을 내 맘대로 통제하는 방법이 됩니다.
소장님, 웃음을 예열한다라는 거.
네.
저는 자동차만 예열하는 줄 알았어요.
<laughs>
근데 이게 쉽게 웃어넘길 것 같지만 정말 좋은 팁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소장님을 십몇 년 이렇게 옆에서 보고 배우면서 느낀 게 뭐냐면, 소장님은 단지 웃는 것만 아니라 웃음 속에 지식, 지혜를 준다라는 거예요.
아, 네. 아, 네. 아, 고맙습니다.
오늘도 만나시마다 이 세상은 줄을 잘 타야 된다. 이 말을 해주시고 하는 말이 그 줄이 뭐냐?
<laughs>
똥줄이다. 그러는데, 이 웃음 속에 대단한 거 있으신 것 같아요.
예전에는 그랬었거든요. 우리가 돈줄, 학연줄, 인맥줄, 이게 좋은 줄을 만들기 위해서 인생을 살게 되는데, 그리고 우리가 사업하는 것도 뭡니까? 고객의 줄을 만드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그 줄보다 좋은 줄이 최고로 좋은 줄이 탯줄인 줄 알았거든요. <laughs> 탯줄. 딱 태어나자마자 금술거 묶고 태어나는 탯줄이 최고라고 생각했는데, 근데 살다 보니까 그거보다 훨씬 멋있는 줄이 간절함과 절절함이 있는 똥줄이 최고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laughs>
똥줄이, 간절함과 절절함이 있는 똥줄이야말로 사람을 움직이게 만들고 열정 있게 만들고 그리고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줄이었다는 겁니다.
맞습니다.
네.
근데 여기서 이제 제가 그동안 집에서 사모님한테 한 유머 중에 베스트!
<laughs> 네. 아!
최고 히트 쳤던 거, 그거 하나만 더 공개해 주십시오.
<laughs> 저도 좋아하고 아내도 정말 좋아했던 그
가,
가스나 사랑한대.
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지.
<laughs>
<laughs> 그래서 아내가 지금 이렇게 웃는 거예요. 막 웃으면서. 근데 그건 당신 버전이고 내 버전도 있는데, 내 버전이 있는데 운 띄워보래요. 제 아내 버전입니다. 운 띄워보세요. 가을을.
가, 가.
가라 마 저리 가라.
<laughs> 을.
얼마나 맞으려고 또 뻥을 치나. <laughs> 그래서 아내하고 많이 웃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부부간에 같이 웃고 이렇게 같이 아침에 박장대소 한번 하고, 그리고 유머 하나를 나누면서 서로 유머 놀이가 되는 거죠. 삶에 있어서 가장 귀중한 시간인 것 같아요. 우리는 배우자를 만나고 가족끼리 같이 있다는 것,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가족이잖아요. 우리 미용실에 있는 사람들은 여러분 모르겠지만은 가족입니다.
네.
가족끼리 같이 웃고 희희덕댈 수 있다는 것처럼, 예, 천국이 없는 것 같아요. 그렇게 가족끼리 웃을 수 있다면 우리가 어떤 모습을 하고 있고 어떤 일을 하든 간에 그곳이 천국이라 믿습니다. 여러분 아침에 한번 웃어보세요. 예, 천국입니다. <laughs>
선생님 지금 그 유튜브에서도 방송을 하시죠?
네, 이제 초보자가 돼가지고 이제 한 달 됐어요.
사이트 이름이 뭐죠?
<laughs> 최규상의 유머학교라고. 네, 앞으로 이곳에서 특히 그 비즈니스 상황에서 벌어지는 다양한 유머와 유머뿐만 아니라 위트 있죠.
유머학교.
순식간에 이렇게 때릴 수 있는 위트 한마디들을 나눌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셔서 이렇게 시간이 많이 들지 않지만은 들으신다라면은 오늘 우리 고객들에게 나눠줄 유머 양식, 또 웃음 양식을 이렇게 구하려면은 오신다라면은 충분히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것도 고품격으로. <laughs>
한번 방문해서 아침마다 웃음의 소스를 한번 얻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이 짧은 시간인 것 같지만 엄청난 걸 얻었고, 제가 이게 웃어서 얼굴이 핀 것 같아요.
네. <laughs> 아니, 벌써 끝난 거예요?
<laughs> 이렇게 인터뷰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오늘 마지막으로 호탕하게 웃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소장님이 시작하면 우리 시청자분들하고 미용인들이 같이 한번 웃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웃으면서 성공하세요. 그게 진정한 행복이자 성공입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laughs> 아, 좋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아, 예.